이월 십칠일 최후까지 깨어있음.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인지 밤중일지 닭 울 때일지 새벽이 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한 무리가 내 앞에 나타났다. 그들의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있었고 그들의 구주의 말씀이 그들의 입술에 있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주님께서는 마침내 아침동이 트기까지 지체하실 것을 알리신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이 기대하는 대로 그렇게 빨리 아침이 오지 않음으로 인해 싫증을 내거나 방심한 상태에 빠지도록 하시지는 않으실 것이다. 나는 애정과 관심을 세속적인 염려에 쏟아 세속적인 소유물을 얻기에 급급해서는 우리 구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깨어 기다리는 위치를 유지하지 못할 것을 보았다. 천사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그들은 한 가지 세상만을 얻을 수 있다. 하늘의 보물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의 것을 희생해야 한다. 그들은 두 세상을 동시에 가질 수 없다. 나는 지난날에는 철저히 경성하고 있었던 것을 보았다. 그러면 지금은 경계를 덜 해도 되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 지금은 우리가 처음 경계할 때보다 시간이 적게 남았으므로 더욱 더 쉬지 않고 경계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그 당시에도 철저히 경계하고 기다렸거든 하물며 두 번째에는 두 배로 더 경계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두 번째 경계가 지나고 세 번째 경계를 맞이했으므로 지금은 경계를 적게 하겠다는 핑계를 할 수가 없다. 세 번째에는 세 배의 욕심이 요구된다. 지금 인내하지 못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과 인내로서 경계해온 모든 것들을 잃게 될 것이다. 어둡침침하고 긴 밤은 괴롭지만 만일 구주께서 오신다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준비되지 못한 채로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로 아침이 지체되고 있다. 그토록 오랫동안 지체되어 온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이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차이는 너무도 분명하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세상의 재물을 얻기 위하여 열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을 본받지 말고 그들의 본향은 이 세상이 아니므로 더 나은 본향, 곧 하늘에 있을 본향을 찾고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무화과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신 이 무화과 나무는 다른 모든 나무보다 일찍 키워졌으므로 무성한 잎을 띠고 있었습니다. 무성한 잎이 나기 전에 익은 열매를 먼저 내는 것이 무화과 나무의 특성이므로 예수님께서는 삼 년의 기다림에 대한 대가인 열매를 기대하시고 관심을 가지십니다.
대개 사랑과 관심을 받은 만큼 열매로 보답하고 열매가 열리지 않은 해가 거의 없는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한 작목인 무화과나무는 하나님의 지식과 가르침과 애정에 보답하여 이 세상에 큰 빛이 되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식을 자랑하고 외모로는 경건의 모습을 갖추었지만 진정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겸손과 사랑과 자비, 회개와 믿음은 부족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무성한 잎사귀로 의기양양하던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는 결국 예수님께서 저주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상징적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치고자 하신 의미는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을 받은 유대인들이 이 영적 선물들을 남용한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며 그들이 이의 열매 없이 하나님의 특권을 자랑하는 것은 그들의 죄를 증가시킬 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죄를 더 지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를 멈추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저희에게서 그분의 은혜가 옮겨질 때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깨달음이 그들에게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정이 예수님을 거절한 이스라엘의 민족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일까요? 과수원 지기는 금년에는 그대로 두고 내가 더 거름을 주고 애를 쓸 테니 찍어버리지 말라고 간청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 대한 운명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지금도 과수원 지기이신 예수님은 열심히 우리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운명은 스스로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하늘이 줄 수 있는 모든 유익은 주어졌지만 그 은혜를 통해 죄악을 버리고 성령의 감화에 응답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각 시대마다 개인에게 시대의 빛과 특권, 즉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은혜의 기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죄를 영원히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 은혜는 제한적입니다. 간청하시는 예수님의 자비를 멸시와 거절로 응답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울려 퍼지는 하늘의 탄원이 거두어지기 전에 마음을 스스로 굳히지 말고 성령의 감화에 응답하여 예수님의 재림을 계속 기다리며 자신의 모든 죄, 모든 자아의 뿌리와 열매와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책망과 경고를 통해 오늘 죄에서 돌이켜야 하겠습니다.